네, 연세대학교 아, 두 가지의 이제 어, 현실 분석을 통해서 기조를 정하게 되었고요. 일단 연세대학교 내부적으로는 이천십사 년도가 이제 백양로 프로젝트라고 하는 어, 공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된 해이고, 어, 신입생 RC제도가 일 년간 전면적으로 신행, 시행돼서 국제 캠퍼스에, 송도에 있는 국제 캠퍼스에 일 년간 저, 새내기 모두가 이제 넘어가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두, 이런 이제 어, 연세대 내부적인 상황들이 실제로 많은 그동안에 기존에 있는 공동체가 와야 되고, 어, 백양로 프로젝트 등에서 보여지는 소통의 방식들에 있어서 좀 연세대학교 미래가 어, 굉장히 많이 바뀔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과도기적인 시기라고 분석을 하게 되었고, 여기에 있어서 학생들의 목소리가 적극적으로 반영되고, 어, 기존의 공동체가 좀 더 알씨를 통해서 좀 더 발전적으로 이어질 수 있기 위해서는, 어, 총학생회의 적극적이고 역량 있는 모습이 필요하고, 그에 따른 이제, 어, 소통과 뭐 이렇게, 어, 여러 이제 대안들을 통해서 좀, 좀 더 나은 해답들을 찾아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통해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를 보자면 뭐 이십 대 청년들의 문제들은 뭐 익히 다들 이제 몸으로 느끼시고 있을 것 같은데, 뭐 등록금이나 주거 문제는 이제 말할 것도 없고, 뭐 취업이라든지, 어, 기타 뭐 학점에 대한 경쟁들이 학생들의 굉장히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조금이나마 교육비 문제를, 어, 덜어드리면서, 어, 뭐 주거에 있어서 세입자로서의 좀 세입자로 대부분 살아가야 되는 이십 대 청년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 속에서 자신들의 권리가 보장받는 그런, 어, 과정 속에서 좀 교육 문제를 해결해 가고, 미래에 있어서도 취업에, 취업이나 다양한 분야에서 좀 청년들이 좀 자신들의, 어, 영-, 능력들을 개발해 나가고, 뭐 이 과정에서 적극, 이 과정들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어, 그동안 특히 뭐 이천십삼 년도에 저희가 십사 년을 과도기라고 표현했는데, 뭐 과도기의 시작은 뭐 십삼 년도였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뭐 기존의 총학생회가, 어, 좀 역량이 부족한 상태로, 어, 학교에 좀 무기력하게 대응하고 약간 소일구 외양간 고치기 식으로 이제, 어, 계속 어떤 걸 먼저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안이나 담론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바-, 늦게 반응되고, 그 반응들이 좀 많은 것들을 이제 빼앗겼던, 어, 그런 과정들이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새롭고 좀 역량 있는 총학생회를 바라고 있었고, 이제 그 과정에서 뭐 저희가, 어, 뭐 소수단과대 출신이라 다소 불리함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학교에게 학생들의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이제 반영할 수 있는 좀 그런 역량 있는 총학생회를 필요로 해서 당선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편적인 공약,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제 모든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공약은 아닌, 아니지만 가장 좋은 반응을 받았던 거는 이제, 어, 생협 부동산 공약입니다. 이게 제가 민달팽이 유니온이라는 이제 청년 주거단체의 위원장으로 있을 때부터의 경험들을 좀 살려서 이제 공약화시킨 것이고, 어, 뭐 의미라고 한다면 이게 대만의 사례, 세입자연대의 사례를 좀 들여온 사-, 것인데, 어, 복비, 일단 기본적인 컨셉은 복비 없고 안전한 집을 구할 수 있는 좀 생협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고, 어, 대부분의 세입자들이 좀 외부 부동산들에서 좀 복비도 굉장히 많이 내고 있고, 이 집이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는 사실 그 부동산 공인중개사 분한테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집을 판매, 팔아, 매물을 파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어, 세입자들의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지 못했다라고 진단을 하시고 있었고, 이제 공인중개의 영업, 영, 영역도 공공의 영역으로 끌어와야 된다라는 그 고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번에 총학생회로 이제, 어, 출마를 하게 되면서, 어, 이 영역을 총학생회에서 우선적으로 시행할 수 있겠다라고 싶어서 이 공약을 적극적으로 만들게 되었고, 어, 잘, 어쨌든 공실률이 늘어나고 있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어, 생협 부-, 생협부동산이 학생들이 우선적으로 찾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 공간에 매물을 굉장히 많이 내놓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생협부동산 입장에서도, 어, 평당 임대료나 최저 주거 기준을 맞추지 않는 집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의 이제 제한이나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변화를 요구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 생협부동산이 오히려, 어, 집주인보다 좀 더, 어, 높은, 그러니까 좋은 위치에서, 어, 좀 매물들을 받을 수 있는 입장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결국은 생협부동산을 대변하는 사람들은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동안 집주인과 세입자의 갑을 관계가 어느 정도 대등한 관계로 바뀔 수 있다라는 기대들을 하고 있고, 이런 공인중개사의 그 전문성들을 갖추게 되면, 어, 자유롭게 이제 집, 집을 구하는 시기가 아닐 때는 여러 이제 갈등들에 있어서 이제 집 문제에 대한 갈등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상담을 해줄 수 있고, 학생들 편에서 되게 권익을 이제 시-, 이제 보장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상담사로서의 역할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십 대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주거에서의 제일 큰 문제는 이제 세입자로서의 그런 이제 지나치게 낮은 수준의 이제, 어, 그런 권리들이 문제가 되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근본적으로 바꿔낼 수 있는, 어, 정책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저희가 좋은 사례로 남게 된다면 실제로 많은 학교들이나 혹은 뭐 그 국가나 아니면 지방정부 차원에서 이제 진행이 될 것이라고 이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서, 어, 다 뭐 대만의 사례처럼 육십 퍼센트 정도가 그, 그 대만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정도가 세입자 연대를 통한 공공의 영역에서 이제 집을 이제 매물을 돌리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그런 과정 속에서 좀 세입자들의 권리가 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연세대학교 학생들, 더불어서 이십 대 청년들한테 굉장히 유의미한 변화로 이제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일단
음.
사실 대학평의원회 같은 경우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한 논의보단 하게 만드는 <laughs> 게 우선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뭐 다른 것보다는 좀 하게 만드는 게 일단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인 것 같고, 저희 때는 그렇게만 만들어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등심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어떻게 운영할지보다는 저희가 그동안 이제 어, 헌법에 아 헌법에 그 법, 법회 국회 국, 이제 법원에 이제 그 연세대학교 정립 그 공개 내역에 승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하게 만드는. <laughs> 의미. 네. 아, 공개.
그래서 어 이제 계속 솔루션이라고 하는 이제 집단이 갖고 있는 그 그런 경험들, 그러니까 솔루션을 함께 했던 사람들 중에서 이제 그 대법원 이제 승, 그 판결, 그러니까 그 소송에도 참여한 사람들이 있고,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등심에 있어서는 좀 그동안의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쨌든 경험을 잘 활용해 가지고 학교는 뭐 이렇게 그냥 언제나 그냥 뭐 안, 안 된다라는 그냥 그냥 원론적인 입장만 반복하고 있을 때 그것들에 있어서 사실은 더 전문적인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로가 이제 그냥 무식하게 둘 다 내려야 된다, 올려야 된다라고만 반복하고 있을 때에 대한 그거에 있어서는 대등할 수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학교랑 학생들이랑. 그렇다면 이제 학생들이 좀 더 전문적으로 이제 학교에게 좀 더, 어, 더 압도적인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실제로 그 기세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되게 그 등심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파행이 될지 아니면 제대로 합의가 될지 의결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문제인데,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라도 저희가 좀 더 많은 논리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 어, 교육 문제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굳이 뭐 요약을 하자면 옛날처럼 그냥 인하해달라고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패기라고 보니까 뭐 그걸 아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당연히 뭐 어떻게 언제 그러니까 뭐 사실 학생들이 뭐 이게 지금 일단 등록금 자체가 비싼 거에 대해서 당연히 내려야 된다는 당위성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는 뭐 합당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많은 등심위들이 파행되고 제대로 운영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저희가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전문성을 갖추는 것도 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교수, 그러니까 학교본부 담당자와 이제 어, 학생들 중운, 중앙운영위원회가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어, 네 명, 예, 뭐, 뭐 사실은 정치 참여가 진행이 된다면 어, 정치 참여 자체가 뭐 아예 안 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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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아니 이런 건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돼서는 안 되고, 그게 저희가 대의제로서 이제 어, 당선된 총학생회로서 뭐 연세대학교 학생들 혹은 어, 이십 대 그 연세대학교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뭐 이십 대 대학생 당사자로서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좀 다양한 정치 참여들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명? 네 명, 네 명?
결국 뭐 등시, 등록금이나 뭐 주거 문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어, 뭐 단순히 학교 안과 학교 밖을 되게 이분법적으로 구분하고 뭐 이럴 이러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연세대학교 총학생회로서 그러한 역할들을 잘할 수 있기 위한 다양한 행동들과 정당한 정치적 행위들은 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연대에 대해서도 어, 어쨌든 그런 공동체에 있어서 저희 뭐 학내에 있는 뭐 청소, 청소경비 비정규직 노동자분들이나 뭐 이런 다양한 연대 가능성도 공동체, 연세대학교 공동체 차원에서 충분히 진행을 하고 있었고 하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뭐 공사가 진행되냐 안 진행되냐, 뭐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냐 이전에 가장 큰 문제는 그 공사에 대한 다른 의견들, 현재 학교 원안에 대한 다른 의견들을 내는 어, 사람, 학내 구성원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 폭력적으로 일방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명확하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반대 여론에 대해서 들으려는 시도보다는 사실은 되게 어, 뭐 거기에 대한 농성을 하던 사람들을 강제로 철수시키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과정 자체는 학교가 어떠한 어, 학내 구성원에 대한 목소리를 들으려기보다는 어떤 업적을 남기기 위한 되게 어, 급격한 공사 강행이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네, 그런 것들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학생회로서는 당연히 이제 음, 어, 어떤 찬성이냐 반대냐 이전에 학생들이 찬성할 수 있는 백양로 재창조 프로젝트의 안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냥 단순하게 반, 교수들이 반대하고 학교 본부는 찬성하고 이 안 중에서 우리가, 어, 뭐, 뭐 학교 본부 안이 조금 더 나으니까, 어, 그냥 뭐 학교랑 괜히 싸워봤자 좋을 거 없으니까 그냥, 그냥, 어, 우리는 그냥 찬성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답하는 수준이 아니라 어떤 계속 우리들의 목소리가 반영, 학생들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계속 마련해 나가고 그런 시-, 기획들이나 사건들을 계속 일으켜 나가면서 좀 이, 이런 이제 연세대학교를 재구성하는, 이 정말 완전하게 재구성하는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 가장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가장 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학생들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는 다양한 창구들을 만들어야 될 거고, 굉장히 중요한 지점들은 어, 그런데 어쨌든 기존의 학교 본부의 방식들을 봤을 때 어, 그냥 단순하게 학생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당연히 그게 반영이 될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학생회는 거기에 있어서 학교, 그것들을 그 소통 창구나 아니면 그 대안들에 있어서 같은 의-, 어, 대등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어, 정당한 행동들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뭐 엄밀히 따지면 지난 총학생회에서도 뭐 학생들의 의견을 안 받았다고는 말할 수 없죠. 근데 사실 그게 받았을 때 그게 얼마나 유의미한 그런, 그런 의견으로 될 것이냐는 좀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받아놓고 학교에게 어떠한 이야기도 제대로 못한다면 사실 그럴 때는 결국 받나 안 받나 어쨌든 학생들 더 지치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학교에게 너무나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현재 공사에 대해 긴장시키고 학생들의 의견이 명확하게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어, 파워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국제캠퍼스 알씨제도 같은 경우는, 음, 이미 진행이 되어서 총학생회가 된 입장에서, 어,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다양, 그러니까 알씨의 장점들을 살려나갈 수 있는 것들 속에서 좀 공동체성을 회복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쨌든 하우스 공동체라는 것들은, 어, 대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음, 좀 명확하게 따져야 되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어, 지금 현재 뭐 연세대학교의 기존의 문화 자체도, 어, 언, 어, 백 퍼센트 완벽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안에서의 많은 위계들과 사실은 대부분 반복되는 문화들은 뭐 새내기들 이 주로 참석할 수 있고, 뭐 응원 문화나 사실은 어떤 뭐 일일 오프 등등의 이제 여러 문화들은 새내기들 위주로 있고, 선배가 되면 과반 운영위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제 개인화돼가지고 원자돼서 이제, 어, 다니고, 혹은 그래서 빠져나갔는데도 아쉬운 사람들이 대부분 중동에서 들어가게 돼서 이제 중동의 고학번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어, 되게 소비적인 문화들 자체가, 음, 그리고 워낙, 워낙 대학교는 원래 자유분방할 수밖에 없으니 그게 매력이다 보니까 그것들이, 어, 제대로 된 매칭을 갖지 못하면서, 어, 기존의 과반 공동체 문화에서 좋은 점들과 나쁜 점들이 공존하고 있었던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 정체성으로 묶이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이용할 수 있는 부분, 그걸로 통해서 좀 기존에 아쉬웠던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을 좀 마련해야 된다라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에이치이포나 이런, 어, 지금 저희 공약 중에 가장 강조되고 있는 부분들은, 그렇다면 이제 학, 그 선배들이 과연 국캠으로, 어, 국캠과 신촌 캠퍼스의 간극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 선배들의 활동들이 공식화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학점을 지원을 받게 되고, 어, 그러니까 교류에 있어서 학점이 지원이 받게 되고, 혹은 뭐 재정적인 지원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실 그 신촌 캠퍼스에 있는 많은 학생들도 이제 국제 캠퍼스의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여건들을 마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학교 입장에서도 어쨌든 연세대학교의 정체성을 강화시키기 위한 과정에서 알씨를 이제 제안을 했기 때문에 뭐 굳이 새내기들밖에 보낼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한계를 스스로도 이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총학생회가 중간에서 이걸 연결해 줄 수 있는 작업들을 계속 제도적으로 만들어 나가게 된다면 이 교류가 활성화되었을 때 실제로 어, 더 묶여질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고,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것을 새로 만드는 정체성일 텐데, 그러니까 어쨌든 공동체가 새로운 방식으로 엮이게 될 때 이 과정에서 굉장히 그, 그 기존에 안 좋았던 문화들을 조금 어, 좀 탈피해가지고 좋은 문화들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그 제도적 방, 장치들을 이제 총학생회가, 그러니까 총학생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은 그 제도적 장치들을 만들어 나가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정적이나, 재정이나 그런 인프라들을 최대한 풀어서 요 두 개가 엮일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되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뭐 더 위험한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알씨, 알씨 국제 캠퍼가 생겼을 때. 근데 어쨌든 뭐 이왕 이렇게 된 현실에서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활용해서 어, 새롭게 만들어진 공동체를 잘 준비하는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수
알씨가 진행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총학생회에서 굉장히 음, 긴장하면서도 좀 어, 대놓고 싸우기를 진행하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애매.
그러니까 알씨가 진행되면 저희가 일 년 동안 진행이 됐었잖아요. 실제로 학생, 학교가 학생들을 관리하는 그 영역들은 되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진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싶고, 이게 어, 다, 되게 논리적으로도 되게 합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 사회가 부닥쳐가지고 알씨를 반대할 수 있는 정당한 근거들은 없어요. 왜냐면 워낙 대학생들이 개인화되어 있는 거는 우리들 스스로가 인정하고 있고 공동체 이야기를 하는데 어, 알씨를 반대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알씨를 그냥, 어, 학생회와 별개의, 네, 학생회에서 계속 이제 비판하는 지점으로만 두었을 때는 점점 학교가 학생들을 관리할 수 있는 영역들이 넓어지다 보니까 차라리 알씨에 진짜 적극적으로 개입해가지고 그것들을, 많은 것들을 따내가지고 알씨를 학생회 차원의 혹은 학생사회가 좀 관리할 수 있게 만드는 것들이 오히려 더, 어, 좀 또 다른 기회이기도 하고 더 필요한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사실 이거는 어떤 뭐 이렇게 저희가 판단하거나 일반화시킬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거기는 에이비씨디를 받냐 안 받냐는 정말 아무런 쓸모가 없는, 예, 그, 그런 과정에서 그냥 그, <laughs> 그런 상황과 맥락 속에서 나온 합리적인 제도인 것 같고, 예, 되긴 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오히려 굉장히 의과대학 상황에 더 잘 맞는 거죠.
유급 근데 좀 되더라고요. <laughs> 내 친구 유급 받았었거든.
그러니까 막 D를 주는 이런 것보다 차라리 절대평가를 해가지고 학생들이 딱 기, 기존 선 이상만 넘을 수 있도록 이제 네, 잘 견인해주는 정도의 가 그 학사제도에 가장 잘 맞는 거고, 뭐 거기서 뭐 어떤 공공성을 의과대학한테 기대할 수도 없는 거고, 네, 그래서 그냥 그건 그런 문제 같아서 사실 뭐, 뭐 정치 포비아가 늘어났다고 분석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고, 이십 대 정치 대학생들의 정치 참여가 굉장히 무관심해졌다라고 이제 많이들 이야기하고, 투표율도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뭐 투표율도 오십 퍼센트가 안 나왔잖아요.
상대평가, 절대평가. 잘 견인해줘.
뭐 이게 다른, 물론 그것만의 영향은 아니겠지만 다른 이유들이 있지만, 어, 근데 기본적으로는 학생들의 무관심을 비판하기에 앞서서 좀 총학생회 스스로도 좀 성찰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 많은 총학생회들이, 어, 비슷한 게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학생회가 굉장히 거버먼트식의 어떤 행정관료 조직으로 변하고 있고, 그 안에서의, 어, 예전에는 학생들의 힘을 모아서, 그러니까 학생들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주로, 어, 원래 학생회 처음 시작하게 된 목적이 그런 거잖아요. 학생들의 힘을 민주집중제로 모아서 이제 그거를 어떤 사회나 학교에 이제 부조리한 부분들을 해결하는데 이제 많은 학, 그렇게 이제 출발하다 보니까 그렇게 총학생의 권위가 집중되던 형식으로 지금까지 남아 있는데, 이제는 그 그때 당시에는 그나마 학교와 사, 사회를 위해서 이제 항거하는 의미로서 그게 유의미하게 작동이 됐다면, 이제는 그, 그 역할, 그 역할들을 거의 하지 못하게 되면서 남아있는 것들은 권위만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행정적으로 그냥 처리만 잘하면 이제 잘한 학생의 역할로 이제 분류가 되는 과정 속에서, 어, 총학생회가 그냥 하나의 관료 조직이 되고, 그 안에서 학생들과 되게, 어, 밀접하지 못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학생회가 한 어떠한 사업들이나 활동들에 대해서 참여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학생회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한다면 뭐, 어, 학생들의 권리를 잘 대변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이-, 이야기고, 그 과정에서 이제 뭐 복지 사업도 굉장히 잘 진행해야 되는 것은 그 두 가지는 정말 당연한 일인데, 이것과 더불어서 좀 행정관료적인 모습을 좀 넘어서서 자치활동들을 좀 지원해주고, 총학생회로 어떤 업적을 남기는 방식들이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나 재정이나 혹은 인맥이나 혹은 조직들을 활용해가지고 정말 적극적으로 다양한 자치활동들은 학생사회의 많은 활동들을 살려내는 역할들을, 그러니까 그거를 지지해줄 수 있는 역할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어떤 뭐 단순히 정치 총학생회 영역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일지라도 여러 활동들을 학내에서 하다 보면 점차적으로 그런 능동성들이 총학생회가 뭔가 하고자 할 때 학생들이 힘을 갖게 되는 그런, 어, 밑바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학교는 학생들을 당연히 만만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뭐 마음에 안 든다 하고 쳐들어가 봤자 한 백 명 가고 이런, 이런, 그러니까 뭐 어차피 대부분의 학생들이 무관심하다는 걸 아니까 굳이 학교가 학생들한, 학생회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탈피해야지. 뭐 그래서 대학평의원회도 굉장히 유행처럼 이제 많이 체계들을 잡혀가고 있고 이런 과정들이 생긴 속에서, 어, 뭐 등심이든 대평이든 좀 그것들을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밑바탕에는 좀 다양한 자치 활동들이나 그런 이제 학내 활동들이 좀 살아날 수 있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 거기에 있어서 어떤 총학생회가 좀 욕심을 버리고 그것들을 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들을 이렇게 잘 풀어, 푼다고 할까요? 배분한다고 할까? 분배한다고 할까? 그렇게 해서 좀 네, 나누어서 이제 지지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누어.
뭐, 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라는 드라마가 요새 유행이잖아요. 어, 그때 이제 구십사 년도에 대학을 다녔던 친척들, 사촌 누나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그때도 되게 안타까운 일도 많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래도 구십사 년도의 대학 생활은 굉장히 즐거웠다라고 이제, 어, 정말 말할 수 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 이천십사 년이 되었는데, 어, 지금의 학교를 다니는 뭐 연세대학교나 많은 대학생들도, 어, 충분히 그럴 수 있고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장 지금 저희가 엄청 많은 것들을 바꿔낼 수는 없겠지만 여타의 지금 이 순, 그 대학이나 혹은, 어, 이십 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 조금이나마 나은 여건 속에서, 어, 그 순간들을 즐겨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뭐, 어, 이 사회를 위해서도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게 그런 개인들의 그런 당사자에게도 되게 굉장히 큰, 어, 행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좀 지지해 줄 수 있는 총학생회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